자, 그러면 주기율표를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이제 그 노래로 한번 기억해 볼게요. 수, 헬, 리, 베, 붕, 탄, 칠, 산, 불, 레, 나, 마, 알, 규, 인, 황, 염, 아르곤, 칼륨, 칼슘. 자, 요렇게 외우면 됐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원소의 주기율표를 잘 기억하면요, 몇 가의 양이온이 되는지 몇 가 음이온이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이지만 이온 같은 경우는요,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어서 만들어지는 전하를 띠는 입자이기 때문에 중성이 아닙니다. 참고로 양이온 같은 경우는 어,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요. 어, 음이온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라고 적혀져 있어서 어, 이거 전자를 얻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전자를 잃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라고 적혀져 있어서 전자를 잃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전자를 얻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원자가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전자가 빠졌습니다. 그러면은 플러스만 이렇게 딱 남아 있겠죠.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양이온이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여기서 전자가 오히려 들어왔어요. 그래서 한 개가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플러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면은 이런 것을 보고 우리는 음이온이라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기율표를 이용하면은 이런 양이온과 음이온이 몇 가인지 쉽게 알 수 있다는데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에 있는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가 보어의 원자 모형을 조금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데, 첫 번째 전자 껍질에는 두 개의, 최대 두 개의 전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자 껍질에는 최대 여덟 개의 전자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전자 껍질에도 어, 최대 여덟 개의 전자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원, 전자 껍질에는 두 개의 전자가 들어가고, 두 번째 껍질에는 여덟 개가 들어가고, 세 번째 껍질에도 여덟 개가 들어가야지 안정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화합물은요, 안정적인 걸 추구하게 되는데, 이렇게 첫 번째 껍질은 두 개, 두 번째 껍질은 여덟 개, 세 번째 껍질도 여덟 개가 되는 방향으로 유지가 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중학교 수준에서는 총 전자의 개수가 두 개, 열 개, 열여덟 개가 되려는 방향으로 이온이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온의 예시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어, 전자껍질에는 두 개가 들어가 있죠. 두 번째 전자껍질에는 여덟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전자껍질은 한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곱 개를 더 얻어서 열여덟 개가 되는 게 쉽겠습니까? 아니면 하나가 빠지는 게 쉽겠습니까? 그렇죠. 하나가 빠지는 게 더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개의 전자가 빠졌기 때문에 Na 플러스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어, 엠지 같은 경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원자 번호가 십이 번이기 때문에 어, 총 전자의 개수가 열두 개이고요. 그런데 어, 두 번째까지는 여덟 개까지 잘 채워져 있지만 마지막에는 두 개만 채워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가 빠지는 게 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다 빠지게 되면은 엠지 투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일 족이고요. 이게 이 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십육 족인 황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는 오히려 전자가 마지막 전자 껍질에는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 있죠. 그래서 두 개가 더 들어가면은 안정적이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 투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자, 십칠 족 같은 경우는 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껍질의 전자 개수가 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한 개만 더 더해진다면은 좋을 텐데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씨엘 마이너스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바깥쪽 최외각 전자의 개수가 여덟 개가 되려는 방향에 대한 규칙을 옥텟룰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에 주기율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온의 전하를 생각해 보도록 할 텐데 가각, 가장 바깥쪽에 있는 최외각 전자의 개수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외각 전자가 여덟 개가 데려가는데 한 개부터 일곱 개까지 된다면은, 어, 들어가거나 나가게 된다는 거죠. 일 족은 한 개, 이 족은 두 개, 십삼 족은 세 개, 십사 족은 네 개, 어, 십오 족은 다섯 개, 십육 족은 여섯 개, 십칠 족은 일곱 개, 열여덟 족은 여덟 개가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외각 전자가 한 개이면은 오히려 일곱 개가 채워지는 것보다 한 개가 빠지는 게 쉽겠죠. 그래서 전자를 한 개 잃기 때문에 이온의 전하는 일 플러스로 적어주면 되겠죠. 이족 같은 경우는 이 플러스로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전자가 두 개 빠지는 게 더 쉽겠죠. 삼, 십삼 족 같은 경우는 전자를 세 개 잃기 때문에 삼 플러스, 십사 족은요, 탄소족 원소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플러스 사랑 마이너스 사 이렇게 둘 다 될 수가 있습니다.
십오 족 같은 경우는요, 최외곽 전자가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전자를 세 개만 받으면은 바-, 가장 바깥쪽 껍질의 전자가 여덟 개가 되겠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라고 적어주는 거고요. 십육 족 같은 경우는 최외곽 전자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두 개만 더 채워지면은 여덟 개가 될 수 있겠죠. 십칠 족 같은 경우도 최외곽 전자가 일곱 개이기 때문에 한 개만 더 채워지면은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의 개수가 여덟 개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십팔 족 같은 경우는 이미 여덟 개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전자가 들어오거나 나갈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십팔 족에 있는 원소의 원자는 이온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족별로 한번 실제로 이온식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수소는 H 플러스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삼 번은 리튬이었죠. 엘아이 플러스. 십일 번은 나트륨이죠. 엔에이 플러스. 그리고 십구 번은 칼륨이죠. K 플러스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양이온 같은 경우는요, 원소명에 뭐뭐 이온이라고 붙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소이온, 리튬이온, 나트륨이온, 칼륨이온이 되겠습니다. 이족은 전자를 두 개 있죠. 그래서 베릴륨 투 플러스, 마그네슘 투 플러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슘 투 플러스가 됩니다. 그래서 베릴륨 이온, 마그네슘 이온, 칼슘 이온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십삼 족 같은 경우는 붕소죠. 그래서 붕소이온, 십삼 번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이죠. 그래서 알루미늄 이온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족 같은 경우는요, 어, 플러스 사도 될 수 있고 마이너스 사도 될 수 있기 때문에 딱히 따지지는 않고요. 자, 십오 족 같은 경우는요, 세 개의 전자를 얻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리고 십오 번 같은 경우는 인이 이제 전자 세 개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음이온 같은 경우는요, 어, 이름을 붙일 때는요, 원소명에 모모화이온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단, 소가 붙어져 있는 경우는 소를 생략하면 되는데요. 질소화이온이 아니라 질화이온이라고 적어주면 되고요. 인화이온이라고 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팔 번 같은 경우는 산소죠. 오투 마이너스. 그리고 십육 번은 황이죠. 황에다 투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래서 산소화 이온이 아니라 산화 이온, 황화 이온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같은 경우는 플루오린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주고 씨엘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플루오린화 이온, 염소화 이온이 아니라 염화 이온이라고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십팔 쪽은 이온이 안 붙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주기율표를 잘 기억하면은 전자가 몇 개 잃는지 몇 개 얻는지를 잘 알 수가 있고요. 나중에 이십일 번부터는 이제 전이금속이라고 배우게 될 텐데, 전이금속 같은 경우는 이제 하나 잃을 수도 있고 두 개 잃을 수도 있고 세 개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